죽어도 바른말하는 매헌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 제가 언제 붙잡혀 갈지, 언제 부추연의 재정이 바닥이 나서 더 이상 방송을 못하게 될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하여튼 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미쳐야 장관이 되는 미친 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양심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거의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대한민국 이게 나라입니까? 미친 나라입니다. 미친 공화국이 대한민국입니다. 문재인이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는 꼴 좀 보세요. 미쳐야 장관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이 허튼 말입니까? 미친 연놈이 아니고는 장관이 될 수 없는 게 문재인의 장관들입니다. 상식이 통하는 사람 절대로 출세 못해. 서울대 나온 사람 절대로 출세 못해. 핫발 대학을 나와야 출세할 수 있어. 핫발 공화국으로 만드는 거야. 미쳐 날뛰어야 장관이 되고 핫발 대학을 나와야 출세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출세 못해. 상식이 통하는 사람 절대로 출세 못해. 절대로 장관 못해. 무서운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가보지 못한 세상이냐? 여러분들 무섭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에 산다는 자체 무섭지 않아요? 대학 시절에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화염병만 까고 공공건물 점거나 하고 이러던 놈이 장관이 됐습니다. 적어도 지 할애비가 간첩이라는 타이틀이 붙어야 장관이 되는 나라. 이게 문재인이가 만드는 미친 나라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거를 정상적인 나라로 생각하는 사람은 문제가 심각해요. 정신병원에 가봐야 돼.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문재인이가 돈을 계속 뿌려대니까 기분이 좋아요? 문재인이가 외채를 들여다가 외국에서 돈을 꾸어다가 돈 뿌리고 있어요. 뿌린 만큼 세금으로 걷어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외채가 얼마인지 아세요? 뻥이야! 이건 뻥! 문재인이가 속이고 있어요. 외채 사실을 다 까발리면 국민 봉기가 날 테니까. 두고 보세요. IMF가 노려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꽝! 터질지 몰라요. 여론 조작, 외채 조작, 바이러스 조작, 조작왕 문재인이가 미친놈처럼 날뛰면서 미친 연놈을 장관을 시키고 있는 이 미친 나라. 오늘은 미쳐야 장관이 되는 미친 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아직 구독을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 구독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